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남 이비에스 미용학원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미용사 메이크업 실기 시험 문제 변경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미용사 피부 실기 시험 문제 수험자 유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제지는 시험 종료 후 반드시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랬어요. 시험장에 가면 먼저 문제지를 하나 주죠. 한번 읽어보라고. 피부 시험을 어떻게 어떻게 봐라. 그거는 반드시 반납하셔야 됩니다. 수검자 유의사항은 어떤 거냐? 아래 사항을 준수하여 실기시험에 임하여, 임하여 주십시오. 그랬어요. 만약 이러한 여러 가지 사항을 지키지 않을 경우 시험장의 입실 및 시-, 수험을 제한을 받을 수, 받을 불이익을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인지하여 주시고, 감독위원회 지시가 있을 경우 다소 불편함이 있더라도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거냐? 첫 번째, 수검자의 모델은 감독위원회 지시에 따라야 하며 지정된 시간에 시험장에 입실해야 됩니다. 시-, 시험장 지정된 시간보다 한 삼십 분 전에 미리 가서 물건도 정리하고 마음의 정리도 하고 미리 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좀 일찍 가십시오. 두 번째, 수검자는 수검표 및 신분증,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사진이 부착된 증명서를 꼭 지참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지참을 안 하면 시험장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수검자는 반드시 위생복, 상의는 흰색, 반팔, 가운, 하의는 흰색 긴 팔, 긴 바지로 모든 복식은 흰색으로 통일하셔야 됩니다. 단, 머리 장식품, 핀 등은 사용 시에는 검은색만 착용합니다. 머리도 단정하게 왁스로 다 딱 붙여가고 검은색 핀을 꽂고 망을 씌워주는 게 좋겠지요. 일회용 가운은 제외됩니다. 마스크 및 실내화 색상은 흰색으로 통일하셔야 되고요. 복장 등의 소속을 나타내거나 암시하는 표시는 절대 안 됩니다. 네 번째, 수검자 및 모델의 눈에 보이는 표시, 예를 들어서 문신이나 헤나, 네일 컬러링, 디자인 등은 없어야 돼요. 표시가 될 수 있는 액세서리, 예를 들어서 반지, 시계, 팔찌, 발찌, 목걸이, 귀걸이 등은 착용할 수 없습니다. 단, 문신, 헤나 등 범위가 적은 경우는 살색의 의료용 테이프로 가릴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수검자는 시험 중에 필요한 물품, 수포나 왁스, 등을 가져오거나 관리상 필요한 이동을 제외하고 지정된 자리를 이탈하거나 다른 수검자와 대화 등을 할 수 없어요. 질문이 있는 경우는 손을 들고 감독위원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여섯 번째, 사용, 사용되는 해면과 코트는 반드시 새 것을 사용하고 가제 시작 전 사용에 적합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 시험 시 대형 두 개, 두 장 가져가야 되겠죠. 중형 하나 이상. 그것도 두 개 가져가면 바구니 덮어놓으면 딱 단정하고 좋더라고요. 지참 자료상에 지정된 수량만큼 사용하고 소형은 필요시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수검자는 작업에 필요한 수퍼, 수퍼를 시험 전 미리, 시험 전 미리 준비해서 온수퍼는 가제당 여섯 매까지 온장고에 보관할 수 있으며 비닐팩, 지퍼백 등에 또 꼭 비번호를 기재 후 보관하셔야 됩니다. 아홉 번째, 모델은 반드시 화장, 파운데이션, 마스카라, 아이라인, 아이섀도우, 눈썹 및 입술 화장, 립스틱 등을 꼭 하셔야 됩니다. 남자, 남자 모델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 모델도 파운데이션, 마스카라, 아이라인, 아이섀도우, 눈썹, 입술 화장 다 있어야 됩니다. 지우는 걸 보니까 클렌징 할 때. 열 번째, 모델은 만 십사 세 이상의 신체 건강한 남녀로 아래의 조건에 해당되지 않아야 됩니다. 요거는 이천이십 년도에 십사 세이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십칠 세 이상이면 됩니다. 첫 번째 뭐냐? 심한 민감성 혹은 심한 농포성 여드름 있는 사람은 데려가면 안 되겠죠. 피부관리에 아니면 피부관리에 적합하지 않은 피부, 피부 질환을 가진 사람도 안 됩니다. 두 번째, 성형수술을 코, 눈, 턱 윤곽, 술, 주름 제거 등 한지가 육 개월 이내인 사람은 안 돼요. 육 개월 지나면 괜찮습니다. 세 번째, 호흡기 질환, 만성 피부, 알레르기 등이 있는 자도 안 되고요. 네 번째, 임신 중인 사람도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정신질환자도 안 됩니다. 여성 수검자는 여성 모델을 데려가야 되고요. 남성 수검자는 남성 모델을 준비하시면 돼요. 사전에 대동한 모델에게 작업에 요구되는 노출에 대한 동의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열한 번째, 관리 대상 부위를 제외한 나머지 부위는 노출이 없도록 수건 등에 덮어줘야 돼요. 단 팔은 노출이 가능해요. 할 부위만 노출하고 관리 안 할 부위는 다 수건으로 덮어주라는 뜻이에요. 십이 번, 팩과 딥클렌징 제품을 제외한 화장품은 어느 한 피부 타입에만 특정되지 않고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해도 괜찮은 타입.
즉 all skin type 혹은 범용을 사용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어떤 사람들이나 바-, 알레르기 반응이나 반점이 일어나지 않게 범용으로다가 all skin type을 쓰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열세 번째, 위생복은 입지 않은 경우, 모델의 가운을 지참하지 않는 경우, 주요 화장품을 덜어서 온 경우에는 시험대에서 제외됩니다. 위생복을 꼭 입으셔야 되고 모델 가운을 지참해서 않을 경우에는 시험도 못 봐요. 그러니까 항상 위생복 꼭 입고 가시고 모델의 가운 지참하셔야 되고 화장품을 뭐 쓰던 걸 더러운다든지 그건 절대 안 되니까 그건 하시면 안 됩니다. 열네 번째, 수검자 또는 모델은 핸드폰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핸드폰을 가져가시지 마시고 가져가더라도 꺼서 가방 속에 넣어놓으시면 됩니다. 열다섯 번째, 작업에 필요한 각종 도구를 바닥에 떨어뜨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특히 눈썹칼, 가위 등 조심성 있게 다뤄야 되고 안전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열여섯 번째는 다음의 경우에는 득점과 관계없이 채점 대상에서 제외돼요. 어떨 때는 어떨 때 채점 대상에서 제외되느냐? 첫 번째, 시험 전 과정에 응시하지 않은 경우. 두 번째, 시험 도중 시험실을 무단으로 이탈하는 경우. 세 번째, 부정한 방법으로 타인의 도움을 받거나 타인의 시험을 방해하는 경우. 안 되겠죠. 무단으로 모델을 수검자 간에 교환하는 경우. 다섯 번째, 국가 기술 자격 검정 규정에 위반되는 부정 행위를 하는 경우. 여섯 번째, 수검자가 위생복을 착용하지 않은 경우. 일곱 번째, 모델이 가운을 미착용한 경우. 여성은 속가운을 안 입었다든지 남성들은 베이지, 베이지색 또는 남색 반바지를 안 입을 경우요. 이럴 때는 채점에서 제외되는 거예요. 일곱, 여덟 번째, 수검자 유의사항 내에 모델 조건에 부적합한 경우. 아홉 번째, 중요 화장품을 대부분 덜어서 가져오는 경우는 채점 대상에서 제외되니까 이럴 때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열일곱 번째, 시험 응시 제외사항은 뭐냐? 모델을 데려오지 않는 경우 해당, 해당 과제는 응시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열여덟 번째, 제시된 작업 시간 안에 세부 작업을 끝내며 각 과제의 마지막 작업 시에는 주변 정리를 함께 끝내야 하되 각 세부 작업 시험 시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해당하는 세부 내용을 영 점 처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영 점은 받지 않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열아홉 번째, 복장 규정에 어긋나는 경우, 모델의 가운을 미착용 경우나 여성 겉가운, 남성 흰색 반팔 모두 해당이 됩니다. 작업 순서를 지키지 않는 경우, 눈썹을 사전에 모, 모두 정리해오는 경우나 아니면 이럴 때는 다 감점이 됩니다. 마스크, 작업 시 마스크 종류와 종류가 틀린 경우 색깔 있는 마스크를 쓴다든지 안 됩니다. 꼭 하얀색 마스크만 쓰셔야 됩니다. 지압 중 강한 두드림 등 안마 행위를 하는 경우 및 눈썹과 제모가 없는 경우에는 해당 작업에 영 점 처리가 되니까 이럴 경우는 없도록 하십시오. 영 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항목별 배점은 얼굴 관리는 육십 점, 부위별, 부위별 관리는 이십오 점, 림프 이용, 이용한 피부 관리는 십오 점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열심히 얼굴 부위 육십 점, 팔다리, 제모 이십오 점, 림프, 시, 림프 십오 점 해서 모두 육십 점 이상 받아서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험자 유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 미용사 피부 수험자 복장 감점 적용 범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